안녕하세요. 오늘 정신분석의뜰 정신분석 용어 해설입니다. 오늘은 반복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이 반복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라캉에서 반복은 누가 일으키죠? 그것은 바로 무의식적 기표가 반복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걸 반복 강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것은 자기도 모르게 계속해서 삶 속에서 무한 반복하는 것인데, 그 반복하는 것에는 주로 언어가 무의식적 기표가 만들어내는 반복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증상입니다. 증상은 계속해서 반복하기 때문에 형태만 바꿔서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그 증상을 통해서 우리는 무의식적 언어 구조를 향해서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인간에게 있어서, 주체에게 있어서 하나의 결여도 구조입니다. 결여도 구조예요. 결여 구조가 욕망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한 인간 주체가 자기가 무엇을 반복적으로 욕망하는가는 그 결여 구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어떤 정치인 보면은 권력을 얻지 못하면 도대체 삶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내가 어떤 권력이든 권력을 갖고 있어야만 마음이 안정되고 자기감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권력의 자리에서 물러나 있을 때에는 전혀 자기감이 없는 거예요. 의미가 없는 거죠, 삶이. 이런 게 바로 욕망의 반복, 강박입니다. 반복, 강박. 그래서 우리는 증상을 통해서 자신의 무의식의 언어의 구조를 탐색해 들어가야 되고, 그 언어를 치환시킬 때 우리는 그러한 증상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욕망이 내가 지금 무엇을 계속해서 욕망하고 있느냐가 바로 그 사람의 주체 자신입니다. 내가 무엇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욕망하고 있느냐가 바로 그 사람의 주체의 본질을 얘기하는 것이죠. 주체의 정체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결여 구조를 이야기하는 동시에 그 결여 구조라는 게 바로 그 사람의 주체의 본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어 또는 에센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clears throat> 나의 상징계가 흔들리는 체험을 할 때, 다시 말해서 나의 신념체계가 흔들리는 체험을 하거나 나의 가진 가치체계가 흔들리는 체험을 할 때 우리가 무엇을 반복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나의 삶의 중요한 요소죠. 나의 삶이 창조적으로 가느냐 파괴적으로 가느냐의 갈림길은 나의 상징계가 흔들릴 때 내가 무엇을 반복하고 사느냐, 내가 거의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발달, 프로이드는 성과 본능의 관점에서 발달을 보죠. 그러나 라캉은 거세의 관점에서 발달을 봅니다. 철저하게 거세예요. 라캉은 그 거세에 대한 그 주체의 반응, 그 자세, 거세를 받아들이는 주체의 그 반응과 수용과 반응의 그 태도에 따라서 그 발달을 하게 된다고 보는 것이죠. 성적 정체성을 획득하는 문제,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 엄마의 그 심리적 유착관계에서 이자관계에서 독립하는 문제, 또 주체가 말하자면 하나의 그 독립된 주체로서 이 상징계라는 현실 세계에서 책임 있는 존재로 서 나가는 그 과정의 문제, 이것이 모두 다 발달의 과업이죠. 발달의 과업이에요. 엄마의 이자관계의 향유로부터 떠나는 어른들도 이자관계에 매여 있으려고 그러는 사람 많아요. 꼭 누군가를 한 사람을 갖다가 선정해서 그 사람과 짝 달라붙어가지고 이자관계를 구성하고 있지 않으면 불안해서 사회관계를 잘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도 상상적 관계요. 거세와의 그 관계에서 주체가 제대로 거세를 받아들이지 못한 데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발달의 문제입니다. 한 인간으로서 발달한다는 것은 생물학적인 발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성발달, 본능의 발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거세라는 인간의 한 주체의 중차대한 과업에 직면했을 때 그 주체가 어떻게 거세를 수용하고 거세를 통과해 나가느냐, 반응해 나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자관계라는 상상계적 관계를 얼마나 벗어나서 상징적 현실 속에 발붙일 수 있느냐, 그리고 내 미래에 어떻게 내가 욕망의 주체로서, 책임 있는 욕망의 주체로서 존재해갈 수 있느냐, 이 상징계에서 나의 위치를 점유하면서 존재해갈 수 있느냐. 예. 그리고 나의 성 정체성이 결정되는 것이죠. 성 정체성은 바로 거세를 통과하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세가 약할 때 여자 동성애, 남자 동성애가 생길 수 있는 것이고 도착증이라는 변태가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이 발달의 문제, 이것을 라캉은 거세와의 관계 속에서 철저하게 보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방어라고 있습니다. 이 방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항상성과 보편성, 이것을 유지하기 위한 일련의 행위를 말하는 것이죠. 방어라는 것은. 뭐 안나 프로이드가 방어 기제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라캉에게 있어서의 하나의 방어라는 건 뭘까요?
라캉에게 있어서 방어라는 것은 상상계적 차원과 상징계적 차원에서의 방어를 떼놓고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상상계적인 방어는 뭘까요? 엄마와의 이자 관계가 무너지는 그런 어떤 스트레스 상황이나 고통을 맞이했을 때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방어하느냐. 그것이 말하자면 그 주체의 방어라고 할 수 있겠죠. 엄마의 치맛자락을 더 붙들고 늘어진다든지, 여기서 온갖 떼를 쓰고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울고 참지 못하고 밤에 오줌을 싼다든지, 이런 일들을 통해서, 또는 또래와의 관계에서 말썽을 부린다든지, 이런 일들을 통해서 아이들은 엄마와의 이자관계의 그 유착관계의 향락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아이가 이자관계라는 상상관계, 상상적 관계에서 떠나는 것을 방어하는 것이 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어체계, 방어 증상, 방어 행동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제 상상계를 떠나서 상징계의 하나의 그 위치를 점유하고 있는 독립된 주체가 그 상징계를 붕괴시키려는 또는 상징계를 무너뜨리려는 또는 상징계를 뒤흔드는 그 어떤 그 실제 침투가 있을 때 어떻게 방어할까요? 환상을 띄우는 것이죠. 환상을 띄워서 상징계의 균열을 막게 되는 것입니다. 예, 환상은 바로 상징계에 속한 주체가 자기 자신의 항상성과 보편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만드는 방어 중에 아주 대표적인 방어입니다. 그래서 환상을 통해서 아, 괜찮아. <clears throat> 이건 뭐 별 문제 아니야. 아, 괜찮아. 아, 이 정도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뭐 누구보다 더 열심히 살았고 누구보다 그 부족함이 없고 나는 이만하면 아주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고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야 라는 환상. 그 환상을 가지고 자신의 상징계의 균열을 보지 않으려고 한다든지 사회적 상징계의 균열을 못 본 채 지나가려고 한다든지, 이 사회적 환상도 있어요. 그게 바로 이데올로기라는 것이죠. 사회적 환상을 통해서, 즉 이데올로기를 통해서 사회적인 균열을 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회적인 그 취약함을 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데올로기가 주는 그 유토피아를 통해서, 이데올로기가 주는 제시하는 유토피아를 통해서, 유토피아라는 환상을 통해서 그 상징계, 현실계의 균열을 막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데올로기가 자체가 바로 환상입니다. 이데올로기 자체가 상징계를 유지하는 환상이에요. 또 하나의 방어가 있는데, 그것은 이 상징계가 무너질 때, 상징계가 무너질 때 우리는 어떻게 방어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 상징계가 무너질 때, 내 신념체계가 무너지고 가치체계가 무너지고 내 의미체계가 무너지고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어떤 것들이 무가치하다고 증명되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것이 자신의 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러한 실제의 침투를 갖다가 무시하거나, 실제의 침투를 억압시키거나 실제의 침투를 회피하는 식으로 방어할 수 있죠. 그러나 가장 좋은 방어는 내 상징계를 무너뜨리려고 다가오는 실제, 즉 고통이 내 상징계를 무너뜨리려고 다가올 때 그 실제 침투를 마주해서 나의 결의에 깊이 들어가는 사람이 그게 가장 실제 침투에 대해서 정확하고 아주 건강하고 창조적으로 방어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법이라는 것인데, 법은 바로 부명을 얘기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명령, 이걸 법이라고 합니다. 가장은, 아빠는 한 가정에서 법의 위치에 있어요. 문화의 위치, 규범의 위치, 규칙과 제도의 위치, 언어의 위치, 언어의 위치, 담론의 주체의 위치, 그 힘의 위치에 있죠. 권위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에서 아이들이 법이 없이 자란다는 것은 결국은 아빠의 권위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걸 얘기하는 것이죠. 아빠의 권위는 어디서 존중됩니까? 엄마의 언어에서 존중되는 것입니다. 엄마의 언어에서 아빠를 존중하지 않는, 무시하는 언어가 나올 때 아이들은 아빠를 무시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엄마가 가장의 위치에 올라가는 거예요. 엄마가 법의 위치에 올라가는 것이죠. 이걸 도착이라고 말합니다. 가족 구조의 도착입니다. 아빠는 항상 법의 위치에 있어야 돼요. 잘난 아빠든 못난 아빠든 아빠는 법의 위치입니다. 엄마는 정서의 위치입니다. 정서의 위치에 있어야 할 엄마가 법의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아빠가 정서의 위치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건 도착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이는 누구를 모방하려고 할까요? 엄마를 모방하려고 하는 것이죠. 아빠는 세상으로 나가는 관문입니다. 근데 아이가 아빠를 모방하지 않고 엄마를 모방하게 되면 <clears throat> 많은 세상에 나갔을 때 많은 결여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잘났든 못났든 아이가 세상으로 나가는 관문은 아빠입니다. 법의 위치에는 아빠예요. 아빠를 통해서 세상을 배우고 세상의 법과 문화와 규칙과 관습과 언어와 기술과 방법을 익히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는 그 능력을 체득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 법의 위치에 있는 이 아빠를 엄마가 제대로 세워줘야 한다 하는 것은 어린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그 자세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변증법까지만 하겠습니다. 변증법, 아도르노가 말하는 부정변증법. 헤겔은 명제, 반명제, 종합이라는 그 구조를 제시하고 있죠. 명제에 머물러 있는 주체를 <clears throat> 즉자적 주체라고 합니다. 명제라는 건 나는 정직한 사람이야 하는 게 명제예요. 반명제라는 것은 명제를 부정하는 것인데 그것은 반명제의 대척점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헤겔에게서는 반명제는 명제 안에 있습니다. 명제가 곧 반명제예요. 그러니까 나는 정직한 사람이야 라는 명제가 있으면 바로 반명제가 그냥 자동 반복적으로 생기는 거예요. 나는 정직하지 못해. 이게 생기는 거예요. 그 기표, 그 문장, 그 진술, 나에 대한 자기 한정, 그 자기 한정 속에 반명제가 함께 있는 것이죠. 전에 말씀드렸듯이 sacred, 성스럽다는 말에 속되다라는 말이 같이 있는 거예요. 예, 동전의 양면처럼. 그게 반명제입니다. 그래서 그 반명제를 직면하는 주체, 반명제를 지각하는 주체가 바로 대타적 주체입니다. 대타적 주체. 반명제란 바로 자기 안에 있는 타자거든요. 그래서 이 타자를 억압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이 타자를 직면하는 주체가 대타적 주체예요. 그리고 이 나는 정직하지 난 정직한 줄 알았는데 나는 정직한 게 별로 없어. 사실 알고 보니까 나는 굉장히 부정직한 사람이고 위선적인 사람이야. 라는 이 자신의 반명제를 자신의 주체로 받아들이는 사람, 이 사람이 대자적 주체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정직한 사람이야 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즉자적 주체예요. 근데 그 안에 있는 나는 정직하지 못하다는 그 반명제를 볼 수 있는 사람은 대타적 주체예요. 그리고 그 반명제를 바로 자기 자신으로 수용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종합으로서의 자기 동일성으로의 회귀라고 얘기하죠. 이게 종합이에요. 이게 대자적 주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결론이 뭐냐? 그것이 주체는 텅 빔이라, 이렇게 헤겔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체는 텅 빔이다.
라캉 역시 주체는 결여라고 얘기하죠. 라캉 역시 주체는 결여요, 구멍이요, 텅 빔이요, 무, 예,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결여는, 주체는. 예, 이것이 변증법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